네, 오늘 느헤미야 강해를 첫 번째로 시작합니다. 예, 느헤미야는 십삼 장까지 있는 말씀인데, 지난번 에스더 설교할 때와 마찬가지로 느헤미야를 전체 관통하고 하나로 하고 있는 주제가 무엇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오랜 시간 했습니다. 작년 한 구월부터 올해는 어떤 어떤 말씀들을 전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첫 번째가 느헤미야 말씀이었는데, 그 느헤미야의 말씀을 주시면서 저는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십팔일에 국민일보뿐만 아니라 정말 한국에 있는 모든 예, 뉴스에서 다룬 어, 기사가 있습니다. 어떤 기사였냐면 천구백칠십육 년 당시에 만 세 살이었던 어, 윤상애라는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서울에서 실종이 됐습니다. 어, 가족들이 계속 찾았는데 결국 못 찾게 되다가 이천이십 년에 다시 만나게 되는 사건이었는데, 어, 그냥 만나는 사건이 아니라 가족이 어, 이 아이를 찾기 위해 라디오에도 나가고 또 신문 광고도 내고 티비 프로그램까지 출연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집도 사십 년 동안 이사도 안 가고 이 아이가 혹시 돌아올까봐 그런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알고 봤더니 이 아이가 미국으로, 부모가 없는 줄 알고 미국으로 입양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미국명 데니스 맥카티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었고, 무-, 항상 부모님이 자기를 버린 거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거의 사십사 년 동안 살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어, 요즘에는 과학이 발전하면서 디엔에이로 자기 아이들을 찾아달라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디엔에이를 넣고 또 부모를 찾기 원하는 사람이 디엔에이를 하게 되면 매치를 시키면 부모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그 거의 첫 번째로 된 분이 바로 이 윤상애라는 분이셨어요. 어, 쌍둥이 언니가 있었고 그 다음에 오빠가 있었습니다. 어, 어머니 칠십팔 세 이응순 분 할머니께서 계셨는데요.
어, 사십사 년 만에 이 만나게 된, 아니 근데 실제로 만나지 못하고 코비드여서 줌으로 첫 번째 만나는 장면이 신문에 기사화가 됐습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기 쌍둥이 언니, 그리고 오빠, 그리고 어머니, 이게 예전 사진과 그리고 그 당시에 계속 팜플렛, 아이를 찾습니다 라고 하는 이 팜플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가족이 입을 모아서 이 찾은 윤상혜라는 이 지금 이제 마흔일곱 살, 지금은 이제 오십이 세가 되겠군요. 그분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린 널 버린 게 아니야. 계속 입양대에 살면서 우리 부모님이 나를 버리거나 우리 가족이 버렸다라는 느낌으로 사십사 년을 살아간 그 마음을 가지고 이 가족은 너를 우리가 얼마나 애타게 찾았는지 팜플렛을 보여주고 그 당시 사진을 보여주고 집도 이사가지 않은 그러한 사건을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나이를 계산해 봤더니 어머니가 이천이십 년에 일흔여덟 살, 그리고 이분이 사십칠 세였으니까 어머니 나이 스물한 살이더라고요. 굉장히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셔서 스물한 살에 이 막내를 잃어버린 그 어머니의 아픔, 또 그 가족들의 아픔이 방금 그 사진에 담겨 있습니다. 원래 이제 줌 미팅을 하려고 영상을 체크하고 있었는데요. 원래 열 시에 시작을 하려고 하다가 훨씬 전에 영상이 되는지 확인을 하려고 하다가 이미 얼굴을 보고, 어, 자연스럽게 계획된 시간이 아니라 훨씬 먼저 이 시작된, 막 감격하고 오열하는 통에, 어, 예상된 시간보다 훨씬 더 일찍 상봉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찾았고 가족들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낯선 곳에서 말도 안 통하고 다 낯설었을 텐데 미안해. 보고 싶다. 빨리 와. 잘 커줘서 고맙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진을 보여주시면 그들이 갖고 있던 게 바로 이 아이를 찾습니다. 누구누구 사진, 그리고 이것이 거의 사십 년 동안 간직하고 있었던, 어, 결국에는 그리고 그 아이를 찾고 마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지금 이 가족보다 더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잃어버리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부르셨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내가 스스로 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저 열심히 인생을 사는 그런 삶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우리를 사탄에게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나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우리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나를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기쁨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름은 들어보고 심지어는 교회를 나왔지만 여전히 목마르고 공허하고 외로운 마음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애타게 찾는 마음을 계속해서 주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닐지라도 다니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마음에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애타게 찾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어요. 교회에 와도 봉사하면 하나님 사랑하고 찾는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봉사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너무 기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만나거나 확증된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어떤 것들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를 찾는다면 너 와서 좀 일 좀 해라, 난 네가 필요하다라고 부르신 분은 아니시라는 거예요. 지금 사십사 년 만에 이 윤상이라는 분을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 뒤에 신문기사가 안 나오더라고요. 만약에 이제 코비드가 끝나서 한국으로 와서 만났다고 칩시다. 사십사 년, 아니 이제 더 지났겠죠. 그 오랫동안 만난 그 자녀에게 와서 일 좀 해라, 난 네가 설거지하기를 원했어, 이렇게 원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는 그냥 네가 우리 가족이었으면 좋겠어, 나는 네가 그냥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 라는 그 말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일단 와서 가족이 되라. 사역은 그 다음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꿈꿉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설교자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기다리고 계시고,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나랑 지속적으로 대화하고 싶은 분이시구나, 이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마 교회뿐만 아니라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들어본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이 굉장히 논란에 쌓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것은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것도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까지만 사랑하시고 세상의 법칙을, 자연 법칙을 만드신 다음에 지금은 우리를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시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는 것도 알아요. 그래서 교회도 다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과 아픔에 지금도 대화하는 분이신가요? 아니면 세상을 창조하시고 법칙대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를 겉에서 지켜보고 계신 분인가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삶에 정말 실제적으로 지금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체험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것을 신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신론, deism이라고 부릅니다. 이신론, 하나님이 창조만 하시고 우리를 그냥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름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지금 실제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나를 얼마나 관여하고 싶으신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 와서도 그리고 세상에서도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 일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법칙 안에서 자기가 그냥 열심히 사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오늘날에 이렇게 생각하는 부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그걸 멈추는 순간 마음이 공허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법칙을 만드신 분이지 지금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실제 현장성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럼 이게 잘못된 걸까요? 사람들이 열심히 하고 하나님이 어, 지금 저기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나에게 실제로 연관하지 않는다는 이 마음을 드는 게 잘못된 것이 아니라 죄인된 인간의 본성이 바로 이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지 않고 실제로 지금 나와 연관이 있는 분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게 죄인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마음이 있다고 아까 로마서에서 얘기했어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알만한 것들을 보여주셔서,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도 해요. 기도하기도 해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에게 기도해 준다고 하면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로마서 일 장은 그들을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뭐라고 책망하냐면 알만한 것들을 보여주셨는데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 자기의 삶에 계속해서 연관 있고 싶어 하시고 힘들 때마다 그들과 함께 대화하고 싶고 동행하고 싶어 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분처럼 생각한다는 거죠. 그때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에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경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제가 유대인 교육을 공부했지만 사람들 중에 유대인들, 이스라엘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 유대인들은요, 실패의 모범이에요. 실패의 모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다가 멈췄다가 따라가다가 멈췄다가 이렇게 실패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보고 이대로 하면 안 되겠다라고 반면교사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역사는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들이 굉장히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주일 성수 잘하고 헌금 잘하고 봉사 잘하고 민족 전체가 하나님을 믿기 위해 살았던 그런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열심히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연관이 있지 않는 이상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구약 성경은 알려줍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사람은 안 돼 라고 하며 우리를 여기에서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신약 성경이 시작돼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이 실패 역사는 우리에게 정말 고마운 역사예요. 그리고 이 느헤미야서는 그 유대인들 실패 역사 중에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바울이 총 삼 차 선교 여행을 했는데, 첫 번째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여행을 잘 마치고 두 번째 나아가려고 했을 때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욕을 하며 싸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다툼까지도 사용하셔서 이 차 전도 여행을 이끄셨다라고 말씀을 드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실패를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좌절도 실패도 여러분들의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내 삶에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알고 계십, 알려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신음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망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망했는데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또 페르시아라는 나라에게 망한 거예요. 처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세 번에 걸쳐서 끌려가요. 그런데 이 끌려간 나라 바벨론에서 페르시아가 정복하자 이스라엘 백성은 그대로 페르시아에 또 이 식민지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느헤미야는 삼 대가 흐른 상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우리를 그대로 그냥 둘 리가 있나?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긴 하셨고 우리를 선택해서 선택한 백성으로 만들긴 하셨지만 우리는 실제 우리 삶에 하나님은 연관이 없으시구나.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구나. 그렇게 절망의 상황이 바로 이 느헤미야의 상황입니다. 성전이 무너졌는데 하나님이 성전을 재건시켜 주셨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예루살렘은 성전이 무너졌는데 다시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이 여전히 황폐하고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을 막 이 방어하고 있는 성벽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우리나라에도 가면 무슨 산성, 뭐 동대문, 남대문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 성벽을 중심으로 안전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예루살렘은 그 성벽이 무너져서 성전이라는 건물은 있지만 아무런 구실을 하고 있지 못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도 했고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나는 선택된 백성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성벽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구하지 못하는 절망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월 첫째 우리가 소망을 선포하라라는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판례를 들었잖아요. 흰 종이에 아주 작게 절망이라는 글씨를 적었습니다. 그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면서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망이라는 글씨를 어떻게든지 읽으려고 노력하셨잖아요. 흰 종이가 그렇게 넓은데 절망이라는 작은 글자 보이지도 않는 것을 보려고 애쓰는 인생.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가까이 계시는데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없는 곳을 바라보려고 애쓰고 살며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까 그 윤상의 씨를 찾은 것처럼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관여하고 싶으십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게 안 들리고 안 보인다는 거예요. 분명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찾으신다, 뭐 이런 거를 머리로 들어서 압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내 삶과는 별개의 문제인 거예요. 분명히 여기에 요즘에 미국에 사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교회 다 한두 번 왔던 사람들이에요. 친구의 초청으로도 오기도 하고 때로는 지나가다가 라디오에서 티비에서 때로는 어떤 식당에 가서 다 들어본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먼 분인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야. 내 삶의 이야기를 들어주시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좌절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느헤미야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느헤미야서 전체에 흐르고 있는 것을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로 했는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다 듣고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어떤 일이냐면 성벽을 재건한 지 오십이 일 만에 다 완성을 했더니 사람들이 야, 저 이스라엘 하나님 쟤네들 살려주시네, 실제 그들을 이끄시는 분이네, 이런 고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느헤미야 강해가 있는 중에 여러분들의 삶에 와, 하나님이 나를 실제로 이끌어 주시네, 사람들이 나를 보고 와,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분이네 라는 간증이 나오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까 그 종이에, 초록색 종이에, 그 종이가 결코 오늘날 우리가 보기에는 그 팬시해 보이지 않았죠. 막 멋지거나 막 컬러가 좋거나 좋은 종이가 아니었어요. 그 종이는 아주 꼬깃꼬깃하고 굉장히 많이 낡은 그런 종이였습니다.
만약에 그 윤상혜 씨가 그 종이를 보면서 왜 이렇게 낡은 종이를 갖고 왔냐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 더 꼬깃꼬깃한 종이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 겁니까? 하, 이 종이를 저렇게 구겨질 때까지 나를 찾아다녔구나. 저 종이가 바래질 때까지 나를 찾고 있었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그 속이 다 구겨질 정도로 여러분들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뭘 하셨는지 그것보다 하나님이 지금 나의 삶에 실제로 지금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나의 신음소리를 듣기를 원하시는구나. 삼 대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 그 포로의 자녀들, 우리는 버림받았다. 우리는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시지 않는다. 저 조상들 옛날 다윗이나 솔로몬 때는 그런 일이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시대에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뜻이 바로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이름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들에게 위로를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미 작년 구월, 시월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를 보내주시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미 사 개월 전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상태와 여러분들의 상황을 다 아시고 하나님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너를 위로하기를 원한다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안다고 성경 공부도 하고 봉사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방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그런 분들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을 사는 여러분들에게 이 느헤미야의 위로의 말씀이 내, 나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리는 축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그 꼬깃꼬깃한 종이로 우리를 애타게 찾고 계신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늘 불안했어요. 이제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죠. 여러분, 사람이 한 번 안 좋아지면 더 애써서 이것을 이겨내려고 해야 하는데 실제로 우리 삶은 한 번 안 좋아지면 마음의 동굴로 들어갑니다. 아무리 옆에서 얘기하고 아무리 옆에서 이끌고 소리를 지르고 방송에 나오고 라디오를 틀고 수많은 것을 해도 그 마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마음의 동굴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없다라고 귀를 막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나는 실제로 너의 삶에 연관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구약성경 읽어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 안 하신 적이 없습니다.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만나 메추라기로 홍해를 가르시고 전쟁에 아무런 병기도 없는데 전쟁을 이기고, 전염병이 있을 때 낫게 해주시고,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그 성을 하나님이 단숨에 이기게 해주시고, 그들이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라고 할 때마다 하나님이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신 게 구약 성경의 이야기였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에 들린다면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느낄 수 없는 존재, 그게 죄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불안해하시는 모습을 보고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임재의 상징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다윗의 성전, 솔로몬의 성전을 보면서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 도시의 가장 높이 있는 그 성전을 보면서 아, 하나님 저기 계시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른 다른 나라가 쳐들어올 때마다 성전을 보면서 아, 하나님 실제로 저기 계시지. 근데 그 성전이 무너지고 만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성전이 무너지셔도 하나님께서는 그들 마음에 들어갈 수 있는 느헤미야라는 실제 사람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교회라는 공동체예요. 내가 홀로 아무리 마음의 동굴로 들어가고 애쓰고 힘쓰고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이 나를 없는 것, 하나님이 나를 찾지 않는 것 같아서 괴로운 인생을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작은 마음에, 이 피조물 우리의 마음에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 그 깊은 곳까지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의 이름을 부르짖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그 종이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저는 사실 아이를 찾습니다 저 종이 사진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넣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누구누구를 찾는다, 하나님이 나를 찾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구나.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여러분 성벽이 그냥 단순히 세워지는 것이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느헤미야를 읽어보면 여기에 방해하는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미 자기의 민족들도 그것을 방해하고요, 고소를 하고 오해를 일으키고 왕명이 거꾸로 돌아가고 수많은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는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일 만에 이거를 단기간에 성벽이 딱 건설되고 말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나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 난 너의 음성을 듣는다.
하나님의 위로의 방법이 바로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듣고 싶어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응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 오늘 이 본문을요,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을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렇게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원수들이 그 소식을 들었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 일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 사실을 알고 두려워 떨며 겸손히 있었습니다. 아멘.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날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고 와, 정말 저 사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 종이에 만약에 하나님 우리를 찾는다면 그 종이에 어떤 내용이 쓰여 있을까? 지금부터 다섯 개의 말씀 우리가 함께 있을 텐데 하나님이 그 종이에 이 말씀을 쓰시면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닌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 일 장 팔 절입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아멘. 시편 구십일 편 사 절부터 칠 절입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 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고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에 직접 찾아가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못 들어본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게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직접 찾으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하는 이야기로 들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